여러분 안녕하세요. 고울입니다. 오늘은 퓨어포레 제품 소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예! 이 부분은 이제 저의 피부 케어를 위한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많이 가졌는데요. 오늘은 좀 특이하게 저의 바디를 위한, 그리고 여러분들의 바디를 위한 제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스프레이인데요. 바로 바디 스프레이고 정확한 이름은 센텔라 시카 바디 미스트입니다. 바디로션은 잘 사용하는 편이긴 한데 바디 미스트는 사용한 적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퓨어포레에서 나온 시카 바디 미스트를 알게 되고 제가 지금 며칠간 꾸준히 뿌리고 있는데요. 트러블 피부에 좋은 시카 케어를 바로 바디에도 사용할 수 있는 바로 바디 미스트입니다. 이렇게 바로 뿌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바디 미스트 홈페이지에 나온 설명을 조금 참고를 하자면요. 여름철 노출이 꺼려지거나 그 다음에 매끈하고 깨끗하게 바디 케어를 원하시는 분들, 바디 각질로 고민 있으신 분들이나 샤워한 후에 자주 당기시는 분들, 그리고 바디로션까지는 약간 좀 귀찮으신 분들을 위한 제품이 바로 요거라고 하는데요. 요거는 일단은 그냥 제 몸에 촥촥, 제 목에도 찹찹찹 이렇게 <laughs> 뿌리기만 하면 흡수가 되니까 약간 좀 바디로션보다는 간편하지 않을까. 그래서 바디로션이 조금은 귀찮으신 분들은 요거 사용하셔도 무방하다는 거를 제가 조금 알 수 있을 것 같고요. 사실 얼굴에 제일 많이 보이기는 한데 얼굴에 트러블도 있지만 솔직히 바디에도 트러블 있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. 사용하셔야 조금 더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에도 역시나 병풀 추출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미스트만으로도 부족한 수분 공급과 영양 공급이 같이 된다는 점. 요거는 바디 케어이기 때문에요. 일반적으로 얼굴에 뿌리는 미스트보다는 넓은 면적으로 분사되는 건 스프레이 타입이라고 해요. 그리고 제가 방금 이렇게 뿌렸잖아요. 그랬더니 이렇게 좀 세지도 않으면서도 은은하게 잔향이 계속 올라옵니다. 그래서 말하지 않아도 아주 촉촉함이 남아있습니다. 향을 얘기하니까 또 알려드리고 싶은 아이템이 하나 더 있어서 가지고 나와봤고요. 퓨어 캔들인데요. 저는 이렇게 뚜껑 있는 제품 처음 봐요. 그리고 오래 갈 것 같아요. 보존할 수 있는 아이템이 있기 때문에 되게 오래 갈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거를 제가 사용하지 않고 열어만 놨는데도 뚜껑만 열어놔도 은은한 발향이 계속 올라와요. 이거는 총 3가지 향이 있다고 합니다. 일단은 로맨틱, fresh, relax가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이거는 릴렉스 향을 가지고 왔고 약간 정말 뽀송뽀송한 약간 이불향이 약간 나는, 그래서 약간 예뻐요. 예뻐서 인테리어에도 좀 제격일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럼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. 안녕.